이렇게 판례를 보면은 지금 아까 보셨잖아요. 지금 보면은 뭐 거의 서울, 서울 쪽입니다. 서울 경기 쪽입니다. 뭐 지방은 거의 막 이렇게 잘 안 하더라고요. 근데 서울은 뭐 인구도 많고 그런 분쟁들이 많다 보니까 했는데, 보통은 임차인을 위한 법이기 때문에, 임차인을 위한 법이기 때문에 실제 진짜 실거주를 안 하게 되면은, 물론 이제 각각의 주장을 받아들여 가지고 이제 판사님이 판결을 하겠죠. 뭐 보겠지만 뭐 거의 뭐 손해배상을 가게 됩니다. 손해배상을 가게 됐는데, 아까 이제 그 상황에서 뭐 혼인을 하게 한다 해서 이 실거주로 해서 이제 임차인 보고 갱신 거절을 했어요. 갱신 거절을 했는데, 근데 나중에 이제 뭐 남녀 사이에 인해서 뭐 실제 헤어지게 되어서 어 하니까 이제 임차인분이 어 너 이제 혼인한 실거주 안 했네. 실거주 안 해서 이분들이 실거주 안 하니까 뭐 다른 세입자를 넣었거든요. 실거주 안 했으니까 손해배상 해달라 이렇게 청구를 했, 했어요. 근데 했는데 이제 법원에서는 이제 각각의 뭐 쟁점에 대해서 주장하는 그런 이유를 막 봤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막 따지고 들어가니까 임차인이 실제 갱신 거절을 뭐 안 했고 뭐 실제 뭐 그런 것도 있고 막 어, 막 따지고 들어가니까 뭐 혼인 의사가 없어졌다 해서 실거주 의사가 없어졌다 막 이렇게 막 따지고 들어가니까, 물론 이때는 이제 손해배상은 안 됐죠. 안 됐는데 뭐 결국은 이렇게 피곤해지는 상황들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래서 어, 결론.